네, 7 Days to Die 97일차. 오늘 컨셉은 조용하게 <laughs> 살겠습니다. 깡. 나 이거 오일 셰일 캐다가 껐네요. 벌써 10시야. 이거 지금 몇 개 캤어? 4000 이거 한 스택만 채우고 갑시다. 이거 마저 캡시다. 캐던 거. 어딨어? 이거 아마도 제가 이 게임 시스템 확실히는 모릅니다. 그치만 이렇게 제가 게임 실행하고 한 두어 시간, 이 게임 시간으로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서너 시간? <laughs> 그쯤 되면 이놈들 찾아올 거예요. 여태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나 게임 소리 너무 작아. 됐다. 아, 너무 커. 됐다. 적당해. 얼른 채우고 집에 가야죠. 이 7 Days to Die 광질은 정말 모르겠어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재밌어요. <laughs> 근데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게 왜 재밌는지. 됐네요. 채웠어. 나갑시다. 여기 이쯤에서 보자. 5개. 이거 내가 이걸 왜 만들어놨지? 쓰다 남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쪽으로, 이쪽으로 올라설 수가 있겠다. 가자. 봅시다, 이놈들 찾아오는지 안 오는지. 안 와요. 저놈. 아, 그래, 오늘 참 맞다. 아, 잊고 있었어요. 할 일이 있어, 할 일이. 이놈의 이 과학 스킬 교수를 찍어야 돼. 아, 난 모범생만 찍으면 휘발유 레시피가 나올 줄 알았는데 하나를 더 찍어야 돼요. 그러면 지능 5에다가 교수까지 찍으면 내가 레벨업을 하나 더 해야 돼. 아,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옳지 않아요, 이거.
옳지 않아. 가자. 우선 집에 갑시다. 그래, 이것도 안 넣었어. 그러면 여길 들렀다가 집을 가야겠네요. 그럽시다. 노래. 오랜만에 초심으로 돌아가서 <laughs> 들어와. 아우, 이놈의 에이면. 오늘 조용하게 하자. 조용하게. 괜찮아, 괜찮아. 조용하게. 살짝 불안하죠? 기름이 불안해요. 가는 길에 좀 뜯어갑시다. 됐어. 아우, 아우, 하늘 봐. 가자. <laughs> 아하, 이걸 피했어. 살아, 살아. 내가 살려준다, 나는. 벌써 도착했네요. 여기 집 맞지? 집 맞아. 너는 뭐야? 뭐야, 여기서? 됐어요. 너 뭐 가지고 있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챙겨가야지. 탁한 생수병. 뭐 필요한 거 우선 챙겨갑시다. 됐어요. 여긴 됐고, 여긴. 그래, 이거. 탄창. 나 쓰는 총 중에 탄창. 애들 찾아왔다. 찾아왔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어요. 어디 오셨어요? 얘들 뭐지? 얘들은 찾아오는 애들이 아닐 텐데. 아니야, 선발대야, 선발대. 오세요, 오세요. 귀신같이 알고 찾아오죠, 이놈들. 아니야, 말을 실수를 했네. 좀비같이 알고 찾아와요, 이놈들. 아니야, 아니야. 있어봐, 있어봐. 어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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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있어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한 마리. 됐어. 됐어. 너는 내가 패 죽일 거야, 너는. 이것 봐요. 지금 제가 어디야? 아직 남았어. 너 안 죽었어? 17시면 서너 시간이 아니라 대여섯 시간, 예닐곱시간 <laughs> 그쯤 지나면 찾아오네. 이 문 닫아놔. 헷갈려. 다시 봅시다. 이거 넣어야지. 나 샷건은 저쪽 집에 놔두고 왔죠? 그러면 권총, 총 놔두고 보자. 강철 부츠 이거 챙겨가야지. 이건 가는 길에 팔고요. 나무 챙겨가. 됐어. 갑시다. 이거 가는 길에 얘들 팔고. 됐어. 됐어, 됐어. 진짜 됐어. 갑시다. 집에 가서 집 근처에서 아마 레벨업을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나 내려봐, 내려봐. 저 빨간 게이지를 아직 못 지웠는데 집에서 그 사다코 부릅시다. 이쪽 맞지? 아, 나 어디 가냐? <laughs> 아니, 왜 길을 못 찾아, 이렇게. 이쪽, 이쪽. 너 잠깐 기다려봐.
Time is money.
잠깐 기다려. 이거 고쳐서 팔자. 됐네요. 그 입고가 됐나, 새로? 보자, 오일 셰일이 잠깐 있어봐. 싸네. 플라스틱도 싸. 탄피. 이거, 너무 비싸죠? 사, 그래도. 건축 재료를 안 파네요. 요 돌 같은 거. 가자. 기다려줬어. 고마워. 집 가서 바로 작업이 가능할진 모르겠어요. 사다코 불러내서. 아우, 얘 곰시체가 아직 있었네. 곰시체는 왜 안 없어지지? 신기해요. 아우, 나 뭐하냐. 아니, 이거 그거죠. <laughs> 방금 내가 뭘 했지?
됐다. 아니, 이걸 또 가져왔네. 아, 나 어떡하냐. <laughs> 어떡하냐, 이걸. 아, 한 번에 다 안 비웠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사다코 부릅시다. 됐어요. 철 화살촉을 내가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거 다시 녹여. 녹여, 녹여. 켜. 너 니들 다 들어가고. 폭발 화살요. 내 이거 기름이 없어서 아직 못 만들어요. 아, 이거 화살촉 아니에요. 이거 철제 화살촉은 폭발 화살 못 만들걸요. 이거 제가 만들어 둔 게 있어요. 강철 화살촉. 네, 여기 있네. 이 화살촉은 제가 예전에 만들어 둔 건가 봐요. 화살 쓰려고. 부츠 6짜리가. 이야, 이야. <laughs> 이야, 이거 입을까? 이야, 정말 좋죠, 이거. 봅시다. 이것들 저쪽으로 옮겨야겠어. 여기는 그럼 뭘 쓰지? 이것들 그냥 쓰면 되겠네. 이놈, 이런 것들. 됐어. 너는 광물 같은 건 여기 다 들어가. 됐네요. 이게 깔끔하네. 됐어. 너 나오고. 됐네요. 이러면 깔끔하네. 우선 인벤 정리 한번 깔끔하게 합시다. 됐어. 아, 정리 깔끔하게 됐어요. 이거 맞다. 전에 제가 그 완제품 하나 여기서 내 인벤에서 갈갈이 하는 거랑 여기 화덕에서 녹이는 거랑 테스트 한다 했는데 그거 확인을 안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편집하면서 보니까 이 완제품을 그냥 하나 그냥 넣고 통으로 녹이는 게 철이 더 많이 얻더라고요. 네, 시간 여유가 되면 그렇게 할게요. 요거 1짜리, 2짜리 가격 얼마 안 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이거 갈지 말고 바로 녹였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정리가 좀 됐네요. 됐어. 들어가. 됐어. 나머지. <laughs> 아, 하나 정리하면 하나 나오고, 하나 정리하면 또 하나 나오고. 얘는 사막 가져가야 되는데, 아, 이걸 또 가져가 버렸어. 됐어요. 아, 바이크가 들어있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두 개 가동했는데 지금 안 찾아오죠? 사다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찾아와야지. 왜 안 찾아와? 얘 돌립시다. 모래, 돌. 됐어. 안 들어. 이봐, 이거 화살을 이거 죄다 만들어놨어. 철 화살을. 이거 못 써요. 녹입시다. 사다코는 근데 지금 안 찾아올 것 같아요. 갑시다. 납을 좀 캡시다. 그래, 굳이 저 사다코를 부르지 말고 납 캐면 되죠? 레벨업 할 수가 있어요. 어디야? 납 어디 있어? 납 보자. 여기 있네. 캡시다. 납. 이거 지금 잠깐 했는데 3000이 넘었어요. 곡괭이질 4번만 하면 <laughs> 좀비 한 마리 잡는 거랑 똑같아요. 아, 레벨업을 진작 이렇게 했어야 되나? 최우선적으로 여기 이 스킬을 찍어야 되니까요. 1포인트 합시다. 광질합시다.